미친 듯이 너 오늘.
아, 근데 농구 안 하니까 에너지 레벨이 좀 올라오네. 아우 씨. 입, 입, 입이라도 털어야겠다. 아우 진짜.
한진이 입담이 재밌지.
아우. 팔 대 육 맞아? 얘 별로 없네.
어. 우리한테만 왜 그래?
쟤 뭐야?
저기 가서 슈터 터트리고 오려고.
와!
오! 오!
와!
와! 지렸다.
역시 인승이 형, 인승이 형은 용범이 형이랑 같이 타면 안 돼. 살아남고 있어, 지금.
끝까지 안 돌아, 아, 돌아간다.
어머, 어머. <laughs> 와, 아이고. 야, 잘한다. 왼손들이 어떻게 저렇게 잘하냐? 제 왼손잡이 아니잖아요.
결국, 결국이 진짜 왼손 드리블이었네?
왼손잡이 하는 사람 없어요. 용범이 형. 형! 형 왼손잡이잖아요.
나? 레온만 왼손.
용범이 형, 정욱이, 현승이 형.
우와.
와. 유성재 거기 가서도 별거 없네?
오. 형제가 일 번이야? 다솔이 우리 팀 해라. 내가 이쪽 팀 갈게. <laughs> 오, 긁어.
와.
오. 하나 더?
소매치기 새끼.
우와.
삼 점이야?
어, 한 점. 창박사. 돌아왔어. 돌아온 창박사.
정욱이 오면 되겠다. 형제 가고.
딱 십 점 이내로만 들어오면 되는데, 어? 한 쿼터에 한번 따라가 보자.
형, 형, 몸 관리하실 때 술 안 드세요?
술? 술 한, 주 사 회 먹는데?
매일?
주 사 회.
주 사 회?
우와.
몸 관리할 때도?
몸, 몸 관리? 몸 관리할 때도, 몸 관리할 때 안 먹지. 근데 몸 관리할 일이 없어.
몸이 너무 좋아서.
<laughs> 뭐 대회를 나가거나 뭐 그런 건 아니니까. 하나 더? 우와. 미쳤다.
성재야, 쏴야지. 자신감이 이렇게 밑바닥이야. 아하. 파고 들어!
오늘 좀 안 파는 것 같아. 하나 더? 아, 역시. 야, 그래서 세 개 연속 넣었어.
와, 나이스 패스.
나이스 민수.
와.
나이스 패스.
다른 팀이 우리 경기 봤을 때 되게 재미없었겠다. 그죠? 우리, 우리, 우리 경, 이 경기 재밌잖아.
우리, 우리 게임은 재밌지. 서로 니 탄 내 탄하고. <laughs>
오, 이성재 패스. 오!
어?
와!
뭐야?
와!
와, 오늘 갑봉, 갑봉 모드다, 오늘 갑봉 모드.
뽕 맞았어, 뽕 맞았어. 뽕 맞았어.
우와!
아니, 뭐, 아니, 손에서 뭐 그렇게 잘 넣어?
야, 포물선, 씨. 너 잘 놓잖아.
저는 이제 중요할 때만 넣죠.
어. 아, 중요할 때만.
평상시 안 먹어요. 와. 뽕모드, 와. 약물 검사해야겠다, 진짜.
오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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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파울이 그럼 하나?
아.
이성재.
와. 쟤는 저기 가서 잘 넣어. 성재야.
우리, 우리한테 레이업도 누르더니.
그러니까.
와, 오, 오, 오. 포스터 플레이.
까비, 까비, 까비.
다른 팀 재밌네.
비등비등 해야 재밌지, 그지?
오!
우리도 비등비등하게 만들어줘.
아, 지금 동현이 왔다 갔다 그거 아니에요?
오, 이성재. 미친 개! 아. 와.
어, 파울, 파울, 파울. 슛하는 척 하면서 패스, 와.
그 형도 잘하잖아요.
나? 아, 받아줄 사람 있어야 하지. 어?
못하는 거예요.
못하고 있지, 지금. 나 하고 싶은데. 슛 척 하면서
형.
딱 패스, 어?
아니, 아니, 패스하지 마세요.
괜히 패스했다가 형이.
턴오버 하니까? 알았어.
오, 뭐야?
어? 좋아?
이제 슬슬 혼날, 혼날 타이밍인데. <laughs> 와! 와!
와. 어. 십오 초, 십오 초, 십오 초. 십 초.
인수형!
우와. 와.